나는 마지막 날에 다시 올 것이다. 하지만 나는 미리 지구를 걷지 않을 것이다. 이천십삼 년 사월 삼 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 이 메시지들을 통하여 내 음성의 힘은 단지 이 년 안에 그토록 많은 국가들에 도달해온 나머지 수백만의 영혼들이 그들의 형제 자매들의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 이제 도울 것이다. 천국으로부터 오는 이 부르심을 통해 점화된 하늘의 말씀은 너희의 모든 아들, 딸, 형제 그리고 자매들에 의해서 세상 전역에 확산될 것이다. 폭풍우에 의해 세상으로 가져가진 이 사명의 속도는 성령의 권능에 의해서 부채질되고 있다. 내가 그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기에 그토록 많은 언어, 그토록 많은 국가, 그토록 많은 영혼은 내 자비의 손길을 붙잡아 왔으며 이제 나를 따른다. 내 아버지께서는 마지막 시대를 위해 세상의 진리의 책을 약속하셨다. 내 아버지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언제나 성취하신다. 아무런 인간도 진리의 책의 내용을 알 수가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너희가 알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오로지 예언자 다니엘만이 그 내용들을 부여받았지만 다니엘은 내 아버지에 의해서 그 비밀들을 드러내지 않도록 지시받았다. 이제 내 딸아, 마지막 예언자로서 너는 그 내용을 부여받고 있으며 하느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 내용들은 많은 결실을 맺을 것이다. 진리의 책은 인류를 일정한 죽음으로부터 구원하려고 세상에 주어지고 있다. 그것은 영혼들을 위해서 생명을 구원하는 선물이다. 그것은 그것과 함께 비범한 은총들을 가져다 준다. 그것은 너희에게 내 가르침들을 상기시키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또한 영혼들의 멸망을 결과로 가져올 내 교회에 대한 공격들에 대해서 너희를 준비시키기 위해 너에게 진리를 가져다 준다. 진리의 책은 나를 따르는 내 사랑하는 자들아, 지상의 새롭고 영광스러운 낙원에 들어가기 위해 필요한 적절한 준비물들을 만들도록 너희를 도와주려는 내 아버지의 계획을 너희에게 또한 제시할 것이다. 너희가 하느님에 대한 너희의 신앙이 도전당할 것이며 많은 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인 나의 모든 흔적들을 전멸시키려고 만들어질 것임을 너희는 알아야만 하듯이 진리의 책 없이는 내 제자들아, 너희는 도살장에 끌려가고 있는 어린 양들과도 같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하느님의 진리에 굶주릴 때 그들은 위안을 찾기 위해 또 다른 방향으로 전환할 것이다. 이 지상에 있는 아무런 사람도 생명을 약속하는 어떤 것에 대한 믿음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다. 슬프게도 많은 이가 그들의 허약함에 호소하는 거짓 교의들을 쫓는다.
자아에 대한 사랑은 종교들과 소위 말하는 영적 비추임인 분파들이 인간들의 마음의 탐욕에 호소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기 욕구의 충족은 하느님께로 혹은 진리로 인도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서 지상에서의 생명 후에 어떤 생명도 믿지 않는 그러한 불쌍한 영혼들은 그들의 마음 안에 아무런 희망도 없이 비참하게 걸어간다. 내 음성의 천둥이며 내가 공포할 기적들과 이 메시지들의 진실성의 증거인 내 성령의 권능은 수백만의 영혼들을 놓고 얻을 것이다. 내 현존은 지구를 덮으며 사탄이 나를 따르는 자들의 마음들 안에 독을 집어넣음에 따라 이는 많은 증오심을 일으켜왔다. 내 현존은 세상의 감실들, 내 교회들, 선택된 모든 시연자들의 말들 안에 들어있다. 그러나 인류에게 주는 내 최종 메시지들인 이것들 안에서 내 현존은 지구적 회심회로 이끌 것이다. 너희는 내 현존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나는 마지막 날에 다시 올 것이다. 하지만 나는 사전에 지구를 걸어 다니지 않을 것이다. 이제 너희에게 주는 내 경고는 예언자들에게 귀 기울이라는 것이다. 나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혹은 인간 육체를 지니고 지구를 걷는 예수라고 너에게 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거짓말장이이다. 내가 정확하게 나의 지상에서의 마지막 날에 승천했던 방식으로 내가 천국으로부터 내려올 때 나의 때는 올 것이다. 너희의 예수.